오늘은 이렇게 풍로초를 사왔습니다. 이것도 번식도 시키고요. 제가 이거 예전에 길렀었던 건데 또 다시 사왔습니다. 이거 번식을 시켜서 식구를 늘려볼 거예요. 이 꽃이 예뻐요. 제가 이거 좋아하던 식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분갈이해서 요거는 지인분께 선물하려고요. 그리고 여기 베고니아도 사왔는데 요거 번식 시키려고요. 잎번식. 그리고 다육이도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것도 분갈이 하고 여기 선인장과 여기에다가는 제가 접목을 시킬 거예요. 다른 거를 여기다가 접목을 시키려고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구입해 왔습니다. 이 올챙이들이 아주 많네요. 올챙이도 있고 다슬기도 있고 벌들이 와서 물을 먹고. 바위솔입니다. 바위솔. 이렇게 혼자 잘 자라주었어요. 자구가 아주 다닥다닥 붙었습니다. 따글따글. 베고니아에 여기 다육이가 처음에는 빨갛고 예쁘더니 지금 이렇게 막 웃자라고 햇빛을 못 보니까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고 이렇게 색깔이 파랗게 됐습니다. 노경은 제가 지금 3개가 있네요. 노경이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기르고 있는 거거든요. 장화로 돼 있어요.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손잡이가 돼 있고, 그래서 제가 이거 예뻐하는 화분이에요.
축 늘어지는 그런 맛이죠. 여기도 그렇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 후배 주려고 이거 심어 놓은 거고요. 다육이가 있죠. 이것도 제가 다음에 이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왜 이렇게 됐는지. 이 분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나 그런 거 먹는 그런 컵인데 제가 이걸 심었어요. 이거 이제 나중에 여기 이 안에를 뺑뺑 돌려서 이렇게 다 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드릴 거예요. 이거는 지금 여기 안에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이거는 더 기르다 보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다 흙을 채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렇게 내려서 길 거고요. 이거는 오늘 심은 펜댄스. 펜댄스가 있었는데 작년 겨울이 그렇게 추웠죠. 여기가 다 형체도 없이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걸 새로 사다가 이렇게 두 개를 심은 거예요. 계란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여기 꽃이 예뻐요. 노란 게. 이거는 다행히 살아남았어요. 이게 많이 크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같은 종류인데 분이 여기 다르게 심었습니다. 다육이도 참 특이해요. 여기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돼 있고 층층이. 다육이는 종류도 참 많아요. 지금 이 종류는 이거 말고 또 제가 삽목 해놓은 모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아직 그렇게 새싹이 나오진 않네요. 자구가. 이것도 얇은 게 투명한 게 예뻐요. 이렇게 터지고 그러는 거는 물을 많이 주거나 그러면 터집니다. 물을 많이 먹거나 그러면 터져요. 그리고 햇빛 있는 데다 놓으면 이게 좀 색깔이 안 예쁩니다. 이것도 선물을 하려고 제가 오늘 심은 거예요. 이게 자구가 아주 많이 있어요. 여기 다 뺑 돌아서 자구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요 밑에 여기도 자구가 몇 개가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 꽉 채우면은 더 예쁘겠죠? 여기에 자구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요. 또 여기도 그렇고요. 이런 거는 따로따로 떼어서 심으면 안 예쁜 것 같아요. 그냥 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 꽉 차게 그렇게 길러야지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멋 모르고 이거를 개체수를 늘리겠다고 다 땄더니 좀 모양이 아니더라고요.
8개가 있었어요. 8개가 있었는데 4개를 갈라서 이 스투키가 25개가 됐었어요. 추운데 그냥 놔둬가지고 이게 좀 죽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죽지는 않았는데 자구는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밖에서 월동을 하는 게 강합니다. 이게 색깔이 아주 빨간 게 예뻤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안에다 들여다 놓으니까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웃자라고 여기도 이렇게 새로 올라온 게 웃자란 거예요. 여기도 아주 간격이 길죠. 멀죠. 멀어. 공중뿌리가 났고 이것도 삽목을 해도 되고 햇빛 보는 데서 길러야지 짱짱하면서 이것도 지금 이렇게 하나가 거기에서 이렇게 하나가 났는데 이렇게 웃자랐네요. 이렇게 이거 잘라서 밖에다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분도 예뻐하고 분이 밑에는 구멍이 뚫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노경을 길러가지고 요거를 늘어뜨리는 그런 멋으로 길라 했더니 얘가 좀 안 자랐고, 인디언 곤봉도 통통했었는데 물을 안 빠네요. 그래서 제가 물에 담궈 놨었거든요. 하루 저녁을 물에 담궈 놨었는데 또 물을 좀 안 빨으네요. 물을 안 빨아요. 요거는 탱탱한데 여기는 나이가 먹은 것 같아요. 나이가 먹어서 이거를 한번 따져봐야 되겠네요. 다육이니까 아마 뿌리가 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먹어서 물을 못 빨고 아마 그러면 뿌리가 안 나오기도 쉬워요. 나이가 먹은 곤봉이 젊으면은 물도 빨고 뿌리도 낼 텐데 아마 나이가 먹어서 이렇게 물을 못 빨고 뿌리도 좀 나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새로운 세력이고요. 오래된 거라 물을 못 빠는 것 같습니다. 색깔이 홍미인도 빨갛게 들어야지 예쁜데 이름값을 못하고 있네요. 문스톤도 여기 이렇게 다른 게 돼 있죠. 제가 다른 방법으로 뭐를 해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통통하고 홍미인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포도도 얘가 아주 잎이 통통하면서 빨갛고 그러면 예쁜데 물을 잘 그렇게 빨갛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먼저는 자구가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에도 여기에도 자구가 있네요. 오늘 모르던 거를 알았네요. 여기 옆에 있는 건 여기 따줬고요. 지금 여기 옆에서도 싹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다른 잎에 가려가지고 못 자라서 제가 여기 잎을 다 따줬는데 여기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여기. 아주 빨간 게 예뻐요. 이렇게 다육이를 오늘 심어봤어요. 신기하죠? 며칠 있으면 다른 변화가 나타날 거예요. 호야도 잎꽂이를 하고 있습니다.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잎꽂이를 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옆에 자구가 있습니다. 여기 조그마도 여기 옆에 자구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요런 거 하나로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잘 길러봐야 되겠다 해서 거름도 잘하고 했더니 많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또 삽목이 된다는 걸 알아가지고 삽목도 해서 지인들도 많이 나눠줬어요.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수북하게 해가지고 이걸 많이 나눠줬어요. 몇 분을 나눔을 하고, 이거 같은 지금 소송옥이라도 색깔이나 크기가 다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잘 자란 얘예요. 요거는. 근데 요거는 조금 색깔도 그렇게 싱그럽지 않고 좀 시들시들해요. 요것도 아주 작년에 있던 거 삐죽삐죽한 걸 제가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삽목을 했어요. 이제 며칠 지나면 이렇게 또 좋아질 겁니다. 외대로 길러보려고 이거를 했는데 여기에도 벌써 자구가 있습니다. 외대로 기르시더라고요. 외대로 길러보려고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시들시들하고 상태가 그렇습니다. 이거 밖에다 놔두고 며칠만 지나면 이것도 또 좋아집니다. 이것도 월동이 가능한 거고요. 늘려서 또 지인분들 나눔 해야겠어요.